예. 아, 느리셔가지고.
스펙이 어떤지 좀 보려고.
예.
근데 소프트웨어가 다 깨져버렸어요.
켰냐?
누르는데?
아니, 켰잖아.
내가, 그럼요.
와, 이거 살 때 비쌌을 건데.
이거는 더미로 못 쓰나요?
좋은 거 사셨네.
그냥 예를 들어서 더미는 안 되나, 더미로.
네? 덤이요?
일반 터미널로. 일반 이제 화면으로는 못 쓰는 거예요?
아, 출력을 다른 모니터로?
아, 여기.
단자 있는 거 뒤에 HDMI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HDMI in이
아,
있어요?
있으니까, 예.
in이에요? 아웃이 아니고?
in이 있으니까 컴퓨터 신호가 들어가는 거지. 가능한 거지, 그럼?
아.
이론상으로는.
아, 얘를 모니터로 쓰신다고요?
아니, 이제 모니터로 쓸 수 있냐, 이게.
아, 모니터로.
그렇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펙이 나쁘면은 그냥 모니터를 써도 되지. 이게 뭘 만지다 소프트웨어 깨져가지고. <laughs> 이게 지금 마우스, 지금 뭐가 있는데.
마우스는 안 들고 오신 거죠?
예. 마우스 원래 됐던 건데 애들 쓰다가 내가 자꾸 뭘 많이 따라서 막 지우다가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 깨지게. 마우스 뭐 이렇게 소프트웨어 깨지고.
이런 일체형들이 이쁘긴 이쁜데 많이 느려가지고.
예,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늦어가지고 혹시 이게 업그레이드 가능한 건지 스펙을 좀 봐요.
<laughs> 예, 그죠 이제. 예, 한번 켜볼게요. 벌써 부팅이 됐어야 되는데 벌써부터 느리잖아요.
예.
이거보다 더 오래된 일체형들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잘 쓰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체형이 저건 좋잖아요.
많이 했어요. 이건 그래도 옛날 건 아니네.
그렇게 옛날 건 아니에요.
디자인 보니까. 예.
이런 거 업그레이드 빨리 빠르면 놓고 쓰면 좋죠. 맨날 조그만 거 이거만 보다가
얘 중간에 윈도우 뜨다 마른 것 같은데?
어?
윈도우 뜨다 마른 것 같은데?
뜯어 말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내가 막 만지다가 <laughs> 이걸로 하다가 소프트웨어를 하도 많아서 막 지우다가 저번에 매로 소프트웨어가
화면이 안 나와. 뭐 잘못 눌렀거나.
부팅은 됐었어요?
다 됐던 건데 내가 이제 이거를 가지고 막 지우다가 소프트웨어를 지우다가 이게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죽었는가 봐.
예. 네. 예. 안 되네. 오래 걸리는 거야.
새거지 아주 뭐 애들만 가도록 쓰다가 내가 아까워서 그렇게 많이 깔아놨는지 다 필요 없죠.
터치는 아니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가져왔어요.
아, 가지고 오셨구나.
병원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지금. 뭐가 저기 나갔을 거야. 저기 소프트웨어가 나갔던지 뭐가 나갔던지. 잘 됐던 건데, 예.
네.
내가 뭘 건드리고부터 이게 소프트웨어를 건드리고부터 소프트웨어를 막 지우다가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건드려부터 안 돼요? 건전지는 있고요, 이거?
글쎄, 그걸까지는 모르겠네. 건전지 나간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뭐 건드렸다고 이게 안 되는 건가요? 그럴 수 있죠.
이게 만약에 블루투스면, 네, 블루투스면은 블루투스 끄거나
블루투스로 된 거지.
예,
지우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그러면 건전지가 다 될 수도 있겠다.
이것도 있는데? 뒤에 동글이 있는데?
아, 동글이 있어? 봐봐, 빼봐. 삼성 거 맞나?
동굴로 하는 거야?
동굴. 네.
이 건전지를 껴봐야 될 것 같은데.
수가 아니네.
아, 이걸 동굴이라 그래?
응.
수신기죠.
수신.
<laughs> 서로 송수신하는 거.
아, 이거 하고.
얘랑 얘.
아.
일단은 SSD는 다시 해야 되고요. 하드 빼고 먼저 그 상담 노트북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때 SSD 설명 들으셨죠?
예.
예, SSD 다는 건 하셔야 되고 지금 메모리가 업그레이드 되는지 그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메모리가 얼마인지
네, 메모리만 보면 돼요. 메모리는 4기가짜리 두 개 들어있어요.
8기가 괜찮은 거네.
8기가니까 괜찮은 거고, CPU랑 메모리는 괜찮고 SSD랑 그 윈도우 까는 것만 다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SSD면 속도 빨라져요?
아, 그럼요. 무조건 SSD 하는 거고요. 이거보다 더 오래된 것도 올인원도 SSD 해가지고 하면 속도가 괜찮아요. 그리고 윈도우 10으로 다시 깔고 지금 이제 윈도우도 안 먹고 하니까요.
예.
안에 중요한 자료 있으세요?
애들 쓰던 거라서 모르겠어, 뭐.
예.
그냥 없는 걸로 하고.
그럼 없는 걸로. 예, 예. 요거 뜯고 이거는 다 뒤에 분해해야 돼요.
분해해야 돼.
예, 분해하고 해야 돼가지고 시간 좀 걸리고요.
예, 예, 두고 가.
예, 예. 마우스는 되게 놓고 오셨어요?
응?
마우스.
마우스 있잖아.
이건 저희 거 꽂은 건데?
우리 거야.
아니, 사장님 거예요?
예, 내 거예요. 예, 내 거예요.
아, 마우스는 유선을 쓰셨어요, 그러면?
예?
얘랑 세트로 마우스가 있었을 건데, 이거랑?
아, 무선이 있었어요.
근데,
아니요, 마우스 안 갖고 오셨는데?
안 가져왔어, 그걸. 아하.
예, 안 갖고 오셨어요.
그럼 얘랑 쓰던 건 없는 거예요?
아, 있어요. 있어. 어디 있는데, 진짜.
있으면 얘가 있는 걸 쓰는 게 좋죠?
그럼요.
요거는 일단은 얘를 세팅 다시 해본 다음에 얘가 잘 되는지 봐야 돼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무슨, 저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마우스 없어도 상관없는데, 이제 세트로 쓰시면 편하니까요, 무선으로.
그렇지, 세트로 돼 있는 거지.
예, 근데 없으면은 이건 마우스만 따로 못 사거든요. 그렇게 쓰시면 이제 불편하니까.
그렇지. 무슨 마우스가 있었는데.
예, 예.
이게 하나 더 가져와야 돼. 한 개 더 가져와야 되지. 두 대, 두 대. 한 대 더 가져올게, 내가. 좀 이따가. 우리 집사람이 우리 애들 하나 하고 우리 저 사위 하나 사줬어. 똑같은 거를.
예, 예.
그 사위도 지금 느려가지고 못 쓰는 건. 그것도 내가 고치러 와야지. 그래서 해가지고 빠르면은.
저희가 다 되면은 전화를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마우스도 두고 갑니다. 마우스가 아니고 저거 키보드.
예, 두고 가세요. 예, 키보드는 되나 봐야 되니까 두고 가시고.
근데 여기 빠지게 돼 있네. 여기가 다리만두고 이렇게 빠지겠네. 그지?
예, 삼성 올인원 일체형 DM700A3D- AN22 모델, 일반 하드 모델이라 SSD 장착해서 속도 업그레이드 할 거고요. 메모리는 듀얼 뱅크인데 4기가 두 개 꽂혀 있어서 하지 않을 거고요.
아, 이 드라이버가 안 되네. 생각보다 뜯기기 어려울 것 같은데.
나사가 이렇게 없냐 얘는? 나사가 거의 없네. 나사밖에. 옆엔 다 따지는데 위가 안 따져. DM700A3D?
떠져?
이게 뜯는 것도 달라. 아니 맞게 뜯은데? 맞게 뜯은 건 여기 위에가 안 빠지는 거야 지금. 새 거라서 여기 위에가 안 빼도 빼요. 얘는 따로따로 놓잖아요 보면. 이게 따로따로 놓잖아.
그렇지, 얘는 뺄 수가 없지. 지금 얘가 이 단자가 다 달려, 아니 단자가 다 달려 있으니까.
아, 이걸 분해하면 돼. 이거를 위판을 분해하면 되는데 얘는 시드롬이 안 빠져. 좀 달라. 이 위에가 지금 안 빠져. 위에가 옆엔 다 빠졌는데, 아니 위에가 새 거라서 안 빠지는 거야.
여기가 헤라 들어갔네.
얘랑 들어가는데 벌어지질 않아. 얘가 벌어지질 않아. 벌어지질 않아. 벌어지는데 벌어지질 않아. 너무 깊게 집어넣으면 또 안에 기판 나와. 그쪽은 다 벌어졌어요. 옆에는.
그래?
옆에는 쉽게 벌어지더라고.
여긴 뭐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나사가 없다니까 아예.
나사 없냐?
그러니까 새 거라서 안 빠지는 거 같아. 좀 뜯어내야 되는데 보통 삼성께 제껴야 돼요. 끼고 그냥 아니라 제껴야 돼요.
전에
과감하게 제꼈어야 되는 거야. 깨질까봐 씨. 그쪽이 살짝 이상하지 여기가. 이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쏙쏙 집어넣으면 빠져요.
이게 여기까지?
바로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지 이쪽으로. 강제로 안 해도 빠져. 거기는 밑에서부터 해보고 올라오면 돼. 좀 빠지잖아.
또 뭔가 걸렸는데?
다 빠진다. 이렇게 다 락으로 돼 있어요. 이쪽이 얘가 시드롬이 있어가지고 보통 시드롬 빼고 한단 말이야.
응? 이게 장갑을 끼면 이런 거 다쳤어?
아니 이거
힘을 좀 더 줄 수가 있어. 빠졌는데?
다 빠진 건데 거기서 뭐가 하나 안 빠진 거지. 시드롬 그냥 땡긴다고 빠지지 않을 건데. 나사가 있을 때는 그냥 시드롬이.
핀 없어? 핀 눌러서 시동 빼봐.
아, 안 빠져. 그냥 힘을 빼야 되나? 그냥 안 빠져 싶잖아. 나사 풀어야지 안 빠져.
여기 나사가 있을 순 없지.
나사 없나?
괜찮아. 여기 나사가 있어요. 풀 수가.
그러니까. 그냥 힘으로 빼야 되는 건가?
오, 부러뜨린 거 없지?
응, 빠졌어. 그냥 힘으로 빼야 되네. 뭐야 이건?
아니, 여기 메모리 뱅크 해주면서 덮개 해주면서 하드도 좀 해주지.
그니까. 그냥 개인이 업그레이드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자, 한번 봅시다. 자, 밑둥만 나사 풀고 헤라질 해가지고, 예, 풀면 되는 거고, 헤라질이 조금 어려웠네요.
하나 한 개 빠졌어.
여기 하드디스크 요거만 떼서 교체 좀 될 것 같고, 이게 일체형들이 먼지도 없고 참 좋아.
아, 이거 안 빠진 이유를 알겠다.
네.
얘가 락이 디귿자로 돼갖고 이렇게 껴지는 방식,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빠지네. 여기 이렇게 걸치는 방식이라 불편하게 돼.
뚜껑 치워놓고 일단 한 다음에 잘 되면 그 다음에 닫자고.
아, 오늘 좀 바꿔서 가야 돼. 아니, 차 타고 나왔지 나오기는. 집에 가서 바꿔 타고 갖다 주고 전철 타고 와야지. 왜? 아니지, 빨리 갖다 줘야지. 집에 있어요? 응. 찾았다. 역시 몇 도 되는 거야? 아이고, 에어컨 온도를 저렇게 낮춰놨으니.
자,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게 헤라만 잘 하면은 그 외에는 어려운 작업이 없어요. 야, 그래도 쿨링이 되게 잘 돼 있네. 방열이.
이거 해줘야 되나 이거?
이 상태로 그냥 해보지 뭐 하고
응.
세팅해보고 잘 되면 닫자고. 손님들 와서 <laughs> 뒤에 보면 놀라겠다, 이렇게 켜있으면. 켜볼까? CMOS CMOS. 펜티엄 G645의 메모리 8기가요. SSD 디스크 메뉴. SSD 256, 설치 잘 됐습니다. 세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작업 완료됐고요. 예, 속도 잘 나옵니다. 인터넷도 빨리 되고요.
네, 잘 돌아가네요.
블루 이대로 블루 이대로 블루 이대로 블루 이대로 블루.
야, 그럼 카정하지 않나요?
갑작스런 소화불량과 위산 역류에 개비스콘 더블 액션. 통증은 바로 역류하는 위산.
47.
예.
그 메이저리그 로테이션 살아나기 힘든 성적이잖아요.
라우의 성적. 예.
그런데 다저스는 완전히 다르니까.
그렇습니다.
예, 잘 되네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쓰실 것 같아요.
다저스전에서
내장 그래픽이라 게임 같은 건 무리가 있겠지만 인터넷 하시고 사무 보시고 영상 보시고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6.7이라는 타율 자체가 한두 번이야 두 번이 너무 못 치는데 6경기 나와서 2.7이면 대단한 거죠.
예, 뚜껑 닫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입니다.
출고합니다.
높은 볼에 배트가 돌아가.